오늘 <clears throat> 미즈코리아가 이제 항균산업의 선두주자라고 아까 소개를 하던데요. 어, 아마 이 항균산업의 선두주자로서 대한민국 나가서 전 세계에서 미즈코리아라는 이름을 떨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름에서 벌써, 사명에서 벌써 코리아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? 아마 이런 식으로 어, 커다랗게 일을 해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사장님이신 회장님이라고 부르시나요? 예, 저 우리 김윤사 회장님과는 이제 같은 지역에 살면서 어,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회장님의 인품을 제가 충분히 잘 알고 또 존경하고 있게 오늘 지금 하신다길래, 아, 그래요? 그럼 제가 옆에서 어, 어, 격려라도 하고 어, 또 도와드릴 건 또 도와드리겠습니다 해서 이 자리에 참석을 하게 됐습니다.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께서 어, 회사 소개하고 진행돼 나가는데 중간중간 이 박수들 터져 나오고 호응하는 것을 보니까 미즈코리아의 앞날이 굉장히 밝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같은 열기로 미즈코리아를 여러분께서 지탱해 주시고 어, 또 이끌고 나가신다면은 분명하게 머지않아서 미즈코리아는 어, 대한민국에서 우뚝 서는 기업으로 지금 자리 잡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들, 어, 이 미즈코리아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좀 더 아름다움 알려드리고 그 아름다움을 통해서 여러분도 아름다워지시고 미즈코리아도 아름답게 잘 키워주시길 바랍니다. 미즈코리아 번창하기를 기원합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 심재철 의원님께서 직접 오셔서 우리에게 축하해 주셨습니다. 이어서 크리스티나 폰팔로님.